최근에 가장 핫한 게 있어요.
음, 네, 네, 네,
챗GPT. 그것을 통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네.
무엇을 알아봤냐?
음,
한국에서 과연 누가 노래를 제일 잘하는가?
음. 몇 명 치러봤죠?
한 5명 정도.
5명.
요거는 아무래도 2021년 기준이기도 하고, 그냥 여러 가지 웹에 있는 모든 데이터베이스를 수집해서 그런 이런 인공지능이 정한 거니까.
어, 음, 우리나라 역사상 누가 가장 노래 잘하냐?
그치. 그래서 저희 생각이랑 무관하게 과연 누가 뽑혔을지 한번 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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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에서 노래 가장 잘하는 가수 5명 알려줘.
첫 번째, 김광석입니다.
쳤더니 김광석. 사실 예, 우리 시대 가수는 아니지, 뭐 좀 예전에 좀 돌아가셨고, 뭐 유명한 노래 좀 보면 너에게로 또다시 사랑했지만 서른 즈음에 진짜 요즘 그 음악 프로그램 엄청 많았잖아.
아, 예. 가수는 아니에요. 음, 음. 유명하지, 엄청 유명하지. 음, 서른 즈음에 엄청 유명하죠. 음, 음.
옛날부터 불후의 명곡부터 시작해서 엄청 많았는데 진짜 제일 많이 리메이크하는 게 김광석 노래.
그런, 그치. 김광석 노래 맞아.
진짜 오 하면 <laughs> 김광석 노래야.
음,
서른 즈음에 사랑했지만 뭐 그리고 또 군대 노래 이등병 편지도 있고 진짜 좀 사람의 좀 심금을 좀 울린다고 해야 되나?
맞아.
그 목소리 자체가 어, 음, 음, 음.
이게 무슨 압도적인 보컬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닌데 그냥 가슴을 울리는 그런.
이 목소리 자체가 참 진짜 뭐가 있어.
그래서 첫 번째로 뽑혔습니다.
음, 음,
사실 이 가수에 대해서 자세히 말할 수 없는 게 이 시대를 우리가 살지 않아서 노래만 들어보고 이런 말 있잖아.
음. 그지. 그냥 노래만 들어봤을 때. 어, 음.
다 까도 김광석은 까지 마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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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안타까운 가수 중에 하나죠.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조용필.
그렇지. 아, 조용필.
가왕.
<laughs> 가왕.
이거 외에는 따로 수식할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엄청 많지.
어. 히트곡이 또 엄청나게 많죠. 어. 또 진짜 저희 어머니들의 약간 좀 오빠 아닙니까?
오빠 무대 젊었을 때, 그 옛날 트로트가 판쳤을 때 그거와는 급이 다른 음악적 감각과 그런 노래도 잘해요.
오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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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과 함께 모나리자 뭐 이런 거 들으면 젊은 애들이 들어도 신날걸?
음, 음.
어, 음, 어,
그치. 지금 들어도 촌스럽지 않아. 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꿈이라고 합니다.
예, 어,
근데 이게 뭐냐면 그 명절에
음,
해외에 있거나 고향을 못 가는 그런 사람들 기리며 한 노래인데 지금 들어도 막 밤에 막 들으면 막 아련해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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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 조용필은 사실 한국 대표
음.
가수의 조용필이 안 꼽힐 수가 없지.
진짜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김광석과 조용필 보면 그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거장으로 뽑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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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그 저 시대의 뭔가 아이콘?
음,
그 시대를 딱 그 반영하는 그 음악을 만든 분들이신 것 같아.
맞아. 음,
뭐, 음, 음,
더 대단한 게 이거는 뭐 음악적 업적이랑은 별개의 얘긴데 그
음,
결혼한 아내분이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음.
이혼인가 돌아가셨어요?
어, 맞아, 맞아. 사별하셨다고 알고 있어.
아, 그런가? 아, 그렇구나.
어,
근데 그 돈이 엄청 많았대.
어, 음, 음,
근데 다 기부했대, 그거. 뭐 그거는 뭐. 그리고 세 번째, 이승철.
어. 이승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가수 3명 중에 꼽으면 그 중에 이승철 들어갑니다.
어, 탑3 이승철.
아, 너무 좋아했어, 이승철.
아, 진짜 보컬.
음.
진짜 그 노래 아세요? 하나 되어라는 노래 아세요?
그 예전에 그 여럿이 불렀던, 알죠?
그, 여러 가수들 뭐, 그래서 이게 모든 노래가 뒷부분이 하이라이트잖아요, 마지막이.
어. 음, 음, 음.
가장 마지막 하이라이트 부분 게 이승철인 거야. 왜 이승철을 좋겠어?
아, 그렇구나.
보컬, 거기서도 보컬 최강이란 거야.
뛰어나니까. 이승철 하면 듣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불러보면 어려운.
어렵지.
참고로 이승철 일화 하나 여러 토크쇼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조용필이 전성기 때 이승철이 조용필 운전가수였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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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전사. 진짜 무서웠다고. 쥐잡듯이 잡았다고 조용필이.
아,
그렇게 무서웠다고 합니다.
이승철도 히트곡이 엄청나게 많죠.
너무 많아서
노래방 가면 또 이승철 노래 엄청 불렀어.
너무 많고 그치.
제대로 부른 사람 없고. 음, 진짜.
뭐 표절 논란도 있긴 한데 그거는 뭐 의미 없고 전성기 노래 잘한 거는 변함없으니까 그렇게 깔 수 없다.
음. 어, 그치. 아, 깔 수 없다, 보컬로는. 진짜.
네 번째 박효신.
어, 음, 어.
현 시대 4대 가수라고 부르는 김나박이 4대 보컬 그 중에 하나입니다.
4대 보컬. 남자 4대 보컬.
박효신.
거기서 박을 담당하고 있죠.
박을 담당하고 있죠.
어. 진짜 그 초창기 때는 그 소몰이 창법 같았어요.
음, 음, 우우우우 뭐 이런 거.
약간. 어, <laughs> 근데 그걸 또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뭐 어느 순간부터 창법을 많이 바꾸셔서 많이 깔끔해지고 뭔가 뭐 목소리 살짝 청아해 주시고, 그다음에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잖아요.
음, 좀 깔끔해졌고, 어, 음, 너무 많지. 나 가끔 가다 그걸 봐.
뭐,
아, 난 개인적으로 박효신 팬이 아니어서 노래는 잘 모르는데 공연 중에 막 눈물 흘리는 그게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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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있어.
라이브 영상 되게 유명한 노래인데 혹시 제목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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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생화.
야생화? 어, 어, 어,
맞아. 가끔 보는데 아, 들을 때마다 처음 팬이 아니었을 때는 처음에는 아 박효신 쟤 그냥 소몰이 아니냐 했는데 그냥 몇 년 뒤에 들어보니까 노래만 들으니까 와 노래 진짜 잘한다.
어, 어, 어. 팬, 어.
왜 박효신 박효신 하는지 알았다니까?
팬들은 대장이라 그래, 대장님.
대장.
어, 그리고 박효신 그것도 있습니다. 박효신 야생화 그 해외 반응.
아 해외 반응.
해외 방금 그 해외 방들은 그 사람들은 좀 이렇게 헤드폰으로 들어요.
아, 어,
그러면 한글이 어떤 그 뜻을 담고 있는지 모르잖아.
음, 음, 음,
근데 그냥 그 음색과 그 멜로디만 듣고도 눈물을 막 흘려 막.
음,
그 마지막에 막 팍 터트리잖아. 야생화 마지막 하이라이트에 거기서 딱 딱 이렇게 터트린다고 그 딱 그 사람의 그 가지고 있는 감정을 팍 터트리는 게 있다고.
어, 그치, 그치. 음.
그래서
근데 안타까운 점은 그 박효신도 한국에서 가수로 제일 유명한 박효신도 십몇 년 동안 가수 생활 중에 어떻게 계약을 잘못해가지고 다 막 사기당하고 안타까워.
음. 아, 아, 맞아, 맞아. 음. 사람이 착해서 그런가 봐, 다.
그런가 봐. 아, 너무 많이 사기를 당하고 아직도 눈의 꽃 얼마나 유명해.
음,
이걸로 뭐 돈 받은 게 없대잖아.
음, 음.
어쨌든 그래서 그리고 바퀴 듣고 네 번째, 다섯 번째 마지막 아이유
아, 아이유. 어. 현 시대에 약간 뭔가 진짜 아이콘 아닙니까?
아이콘이지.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아이유보다 뛰어난 여자 솔로는 전무후무하다.
어, 음, 음, 음.
아니 이번 세대가 아니라 대한민국 역사를 통틀어서 봐도
아이유는 가수라고 안 하고 아티스트라고 칭하더라고. 어, 어, 어.
노래 너무 잘하고 잘 만들고 히트곡 뛰어나고
연기도 잘하고. 진짜 근데 그 아이유가 정말 젊었을 때 데뷔했잖아요. 학생 때.
음, 아직도 기억나.
근데 벌써 30대야. 어, 어,
그러니까 데뷔한 지 15년 넘었을 거야.
어. 음. 야, 아이유. 그리고 있잖아요. 그 막 우리나라에서 까면 안 되는 사람들 몇 명 있잖아요.
음, 아이유 있어?
뭐 유재석도 있고 뭐 몇 명 있잖아요.
어, 그런 거 있지. 뭐 김연아, 어, 어, 그런
아, 김연아인데 아이유도 거기 약간 속하지 않나. 아이유 까면 죽어.
와, 아이유 대단하지.
어.
거의 그러니까 얘는 트렌디한 노래를 한다기보다는 자기만의 음악의 길을 걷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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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감성. 어. 또 자기가 싱어송라이터도 자기가 직접 다 만들고.
노래도 어, 그래서 30대, 40대, 50대가 되어서도 꾸준히 자기만의 음악 활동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 이 다섯 명을 이렇게 AI를 통해서 다섯 명을 꼽아봤는데 혹시 여기에 있었으면 하는 가수 하나만 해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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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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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약간 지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잖아요.
음, 노래도 있을 수도 있고 대중성 영향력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하지.
어. 어.
아니면 한 시대의 아이콘이었다거나 예를 들면 뭐 픽 안 하겠지만 뭐 BTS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제가 이제 10대 때 그 좀 아,
개인적으로 음 빅뱅? <laughs> 저 빅뱅 무시하는 거야 지금?
아니 빅뱅 진짜 좋아했습니다.
어.
그런데 아 빅뱅 노래들이 진짜 좋아.
지드래곤? 어 미쳤어.
아 빅뱅 아 어, <laughs> 아 최근에 드라이브 하면서 한번 들었습니다.
다이트곡이야. 갑자기 빅뱅 노래 듣고 싶네. 아우 우리 대학교 신입생 환영회 때 빅뱅 왔잖아.
빅뱅 노래 싹. 어, 어. 왔었어.
그때 난 없었지만 나 그때 아싸라서 <laughs> 씨발.
아 그때 와 그때 빅뱅 거짓말.
어 체육관에서 거짓말.
음 어쨌든 어 오케이.
어찌됐든 접어두고 BTS나 빅뱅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10대 때 좀 아 이게 아직까지도 그 인기 있는 곡이죠.
음 음.
벌써 1년을 불렀던 브라운 아이즈의 브라운 아이즈 좋지만 또 거기 안에서의 또 나얼, 김나박의 나얼을 좀 추가하고 싶지 않나.
아, 나얼, 나얼.
왜냐면 그 진짜 약간 흑인 소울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나얼 대단하지. R&B 미쳤지. 음, 음,
그런 것도 좀 좋아하고 해서 가창력은 뭐 말할 필요 없고 그래서 약간 나얼님 넣고 싶고 또 그때 김경호님 락 전성기 때 진짜 그거 깔 수가 없거든.
음. 나얼. 김경호. 어, 깔 수 없지.
진짜 우리나라 락의 아이콘 하면 김경호잖아요.
음, 음,
김경호 가수도 넣고 싶고 두 분 정도 넣고 싶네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아까 제일 좋아하는 세 명을 뽑았잖아요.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이승철인데 하나가 김건모.
이승철 두 명 누굽니까? 김건모.
김건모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아, 진짜.
아니, 노래가 한국의 스티비 원더.
어. 그치, 한국의 스티븐
비록 몇 년 전에 이상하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시 무혐의 처리됐지만 이혼도 하고 망해 되게 안타까워.
음, 음,
개그감도 있고. 그리고 안타까운 게 일단 김건모 그 독보적인 음색은 아무도 따라할 수가 없어.
음, 음. 맞아. 진짜.
근데 안타까운 거는 후배 양성을 안 해.
어, 아,
그게 안 맞나 봐. 사업적인 그게 없나 봐. 기획사도 있지도 않고 어느 정도 급이 되면 기획사 만들어서 하는데 하나는 음.
음, 어. 목소리가 약간 진짜 한국의 재즈.
오, 막 너무 좋지.
어,
그래서 나도 가끔 들어 노래.
음.
막 하나는 그래서 김건모고 또 하나는 좀 뻔하긴 해.
그리고 또, 어, 어.
뻔하긴 한데 김범수.
김범수, 아, <laughs> 김나박이가 확실히 뺄 수가 없나 봐, 우리 시대는.
김범수도 뺄 수가 없어. 뺄 수 없어. 나 콘서트도 가서 김범수는 노래를 아니, 너무 잘해.
어, 콘서트도 갔었어. 음. 약간 발라드의 정석이라고 하죠.
어, 맞아.
교과서.
사람들이 평가해. 그 전문 그런 음악 평론가들이 그러니까 실용 음악으로 만들어낸 끝판왕이 김범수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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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정석이지.
롤 모델이라고 하죠.
어,
뭐 보컬의 약간 그런 정석.
보컬의 정석, 보컬 기계.
어, 음,
그래서 요 정도로 뽑을 수 있고 뭐 다음에는 지금은 안타깝게도 여자 가수는 하나만 남았는데
음, 어, 어, 음, 음. 그러네. 여자 가수가 아이유밖에 안 나왔네. 여자 가수도 진짜 많은데. 어, 어, 음, 음.
다음번에 또 여자 가수만 해서 이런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